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백범 김구 선생의 말입니다. 이런 꿈을 꾸는 도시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순천입니다. 작년 말 순천시가 정부의 13곳 문화도시 가운데 하나로 선정이 됐습니다. 문화도시 순천은 어떤 모습을 앞으로 갖게 될까요? 그래서 순천시 김선순 문화관광국장 모시고 관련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순천시 문화관광국장 김선순입니다.
네, 문화국장처럼 생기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예. 그 문화도시 뭡니까 이거?
이제 문화도시는 지역이 가진 고유한 자원을 바탕으로 주민들에게는 자부심을 갖게 하고 또 지역으로 사람을 오게 하는, 즉 문화를 통해 도시를 지속 가능하게 발전하게 하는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순천시는 작년에 예비 사업을 통해 13개 문화도시 중 하나로 선정됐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특히 순천은 애니메이션, 웹툰 이런 문화산업 생태계 구축 전략이 큰 평가를 받아서 선정되었습니다.
네. 보니까 13개 중에 저기 광역권은 대구 수성구, 부산 수영구, 그다음에 경상권은 안동시, 진주시, 통영시, 전라권은 순천시하고 전주시, 진도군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 가운데 문화 콘텐츠로는 순천시가 유일하다.
그렇죠.
예.
순천시가 유일합니다.
그럼 다른 데는 하드웨어적인 걸로 받은 거예요?
아니죠. 거기도 이제 프로그램인데 뭐 음악을 한다거나 그다음에 한글을 대표 도시 전략으로 한다는 거 굉장히 다양한 그 도시의 색깔들을 가지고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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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문화 콘텐츠는 웹툰이에요?
예, 웹툰하고 애니메이션 등 문화 콘텐츠 산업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게 노관규 시장님이 얘기하는 K 디즈니예요?
K디즈니하고 다 연결되어 있죠.
네. 그러면 이게 어쨌든 국가에서 저기 지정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돈을 줘요? 국가에서?
그 가장 큰 지원은 문화도시로 선정되면 국가 예산 지원이 가장 큰 거죠.
네, 돈을 받아야지. 예.
이제 이 문화도시는 3년간 200억 사업이고요.
네. 아, 3년간 200억.
예, 그리고 올해는 60억 사업으로 이런 사업들을 추진하게 됩니다.
네. 그럼 200억은 국가에서 오는 거예요?
국도비 포함, 시비까지 포함해서 총
그러면 국비 50,
50, 그다음에 15, 저희가 이제 35 이렇게 비율이 있습니다.
도가 15, 우리가 35.
예.
그럼 어떤 예산은 그렇게 오는 거고 혜택은 뭐?
혜택은 예산뿐만 아니라 문체부는 이게 3년 사업이기 때문에 전문 컨설팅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떤 컨설팅?
이게 전문가들이 이 사업에 현장하고 맞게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가, 장기적인 비전하고 이게 부합하는가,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사업 추진한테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자문 역할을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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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구체적으로 좀 들어볼게요. 그러면 웹툰, 애니메이션을 이제 컨텐츠로 하는 문화 도시가 될 건데, 한번 웹툰과 애니메이션으로 순천이 어떻게 문화도시 이미지를 가질까?
네.
막상 안 떠올라요.
문화 도시라는 것은 지역 전체에 이제 문화 컨텐츠를 녹이는 건데요.
네. 네네.
특히 이제 저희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콘텐츠로 문화 산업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전략이거든요.
생태계.
그러죠. 그러면 그러죠.
그래서 인력 양성도 하고 기업도 유치하고.
유치하고. 첫 번째는 관련 기업들을 유치하는 데 지금 총력을 다하고 있고요.
네. 네.
그 기업들이 오면 아무래도 지역에서 일자리를 만들어서 청년들이 거기서 일할 수 있는 기반들을 마련해주고, 또 세 번째는 그러면 청년들이 일할 수 있게 하려면 인재 양성 교육 프로그램을 양성을 하고, 또 마지막으로는 시민들이 그 콘텐츠를 향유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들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네. 그렇죠. 최종적으로는 이거야죠. 예, 예. 그러면 기업 유치, 관련 기업 유치, 원래 이런 건 관련 기업 유치는 투자 유치과 뭐 이런 데서 하잖아요. 그러면 투자 유치과랑 같이 뭐, 예.
네. 공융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네, 콘텐츠 정책과가 기업 유치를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이제 수도권에서 기업들이 내려오기 때문에 거기에 상응하는 어떤 지원책들이 필요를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그렇죠. 예. 뭐 서울에 있다 여기까지 오려면 혜택 있어야 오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기업 입주 공간, 그 다음에 인력을 창출할 수 있을 만큼 거기에 비례하는 기업 유치 보조금, 그 다음에 이제 교육 양성, 그 다음에 창작 작품들이 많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창작 지원 사업들 굉장히 다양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생산물을 만들 때 지원까지.
그러죠.
그러면 보통 이렇게 유치를 하면 어느 공간에 좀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걸 만들잖아요.
네.
예. 그거를 저기,
애니메이션 클러스터라고 하고 원도심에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 저기 문화의 거리 거기요?
네, 원도심하고 앵커 기업을 우리가 순천만 습지에 그 입주 공간을 마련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네. 아, 순천만 습지에도 있고.
네. 순천만 그 국가정원 내 습지센터를 앵커 기업 입주 공간으로 지금 리모델링 중입니다.
아, 지금 유치된 데가 있어요?
그러죠. 지금 케나즈, 그다음에 공감, 예.
캐나즈.
케나즈와 그다음에 오노코리아, 공감 디자인, 그다음에 거기가 이제 22개 기업을 지금 유치하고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번에 그 테마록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던 로코스 등 총 37개 업체를 지금 유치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제가 금요일 날 장안 재즈 살롱 가서 콘서트를 봤거든요. 그때 같이 오신 김동영 과장님도 내가 거기서 만났고 어휴, 순천시 공무원들이 팀장도 많이 오시고 그날 금요일 저녁인데 열심히 일하시더라고.
네.
예.
저희도 이제 문화를 향유를 하고 알아야지 시민들한테 그거를 고스란히 돌려드릴 수 있죠.
<laughs> 예. 근데 이 얘기하는 게 그날 왔는데 어떤 남자가 그 모피 코트를 입고 왔어요.
아.
딱 눈에 너무 띄어. 그래서 우리가 저 사람 누굴까 이렇게 알아봤더니 웹툰 작가래. 그러니까 서울틱한 사람들이 여기 와 있어.
그리고 이제 작가들이 지역으로 내려오면 아무래도 residency 저희 사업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residency에서 들어가서 작품 활동을 하고 그걸 시민들한테 좀 보여줄 수 있고 이런 사업들도 저희가 지금
그러니까 레지던스 사업은 여기 와서 여기서 너 창작 활동을 해. 그러니까 우리가 주거 환경을 줄게. 이거죠.
그러죠. 그 결과물들은 시민들한테 혜택을 줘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네, 그래요. 그다음에 그러면 인력 양성은 그러면 지역에 있는 이제 기업 유치는 기업 지원과 유치는 들었고 인력 양성 그러면 여기 순천대학교에 애니메이션과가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세계 대학에 그쪽하고 연계도 하지만 기업들한테 바로 들어가게 하려면 기업들하고 연계된 또 프로그램도 필요하거든요.
그쪽하고 같이 좀 연계합니까? 예, 예. 네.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 양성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래야지 그런 인재 양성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저희는 그 기업과 연계된 사업들이 더 크게 있습니다.
그럼 그걸 누가 가르쳐요?
이제 가장 이제 애니메이션의 서울대라고 하는 청강대에서 청강대 교수님들 1대1 수업도 하고 그다음에 캐나즈나 로코스에서 거기 강사들 초청해서 실무적인 사업 그 교육 프로그램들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그거는 기업이 필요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죠.
그럼 거기에 순천시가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순천시가 지원하고 학교는 학교 나름대로 이제 사업들을 진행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들을 짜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캐나즈가 어떻게 보면 다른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는 앵커 기업 같은 거죠.
그러죠.
예, 예. 여기서 지금 글로벌 웹툰 아카데미 모집 공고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인재 양성 프로그램의 하나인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기업하고 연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다음 달 4일까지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고 거기에는 지금 프랑스 앙굴렘 그 프로그램 아카데미 프로그램 수료자 4명이 함께 하고 있어서 그 해외 교류까지 같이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래요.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양성이 되면 이제 결국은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양성해 놓고 떠나면 도루묵이고 <laughs> 여기서 일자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가장 큰 관건이 그건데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기업 유치, 아까 37개 기업 유치를 하고요.
37개.
거기하고 연계된 기업이 원하는 인재들을 프로그램에 녹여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들이 자체 IP를 만든다고 하는데 이런 사업들은 어떤 사업들이에요? 예.
이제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만든 IP를 우리 지역에 활용하려면 가장 큰 게 이제 대중성과 흥행 가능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 순천시는 IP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일정 부분 인기 있는 캐릭터와 콘텐츠를 선별할 겁니다.
네.
그런 선별하면 이것을 음식점, 카페, 그다음에 숙박업소에서 디자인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거리에도 그 캐릭터가 뛰어놀 수 있도록 디자인하거나 우리 버스 wrapping이라든지 그다음에 관광 안내소 디자인을 그렇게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네. 아, 네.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캐릭터 예전에 한번 지금은 조금 시들어졌는데 그 통영의 동피랑이라든지 예, 이렇게 벽화마을 같은 게 한때 막 유행을 했잖아요.
네, 그러죠.
그러니까 사실 그 벽화 별거 아닌데 그거 보러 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죠.
예, 그러니까 순천 자체를 벽 애니메이션으로 캐릭터화해서 순천에 오면 그런 걸 느낄 수 있게.
테마, 네.
예.
테마 거리, 그다음에 이제 콘텐츠 투어가 가능할 수 있도록 도시를 그렇게 바꿔야 되겠죠.
네네. 예. 그러면 그거를 돈이 꽤 많이 들 텐데 캐릭터 만들고 붙이고 하려면.
저희가 이제 3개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 예.
단계적으로 1단계, 2단계, 3단계 사업을 나눠서 그 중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거 아시죠, 국장님? 지금 우리나라의 드라마, 그다음에 영화 다 보면 원작이 웹툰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웹툰에 치중돼서 좀 저는 짜증나긴 하는데 그만큼 웹툰이 엄청난 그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여기서 말을 우리 순천에서 만든 웹툰들이 결국은 드라마, 영화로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 것들에 관한 계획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고?
저희도 아시다시피 이번에 테마록도 그 애니메이션화 됐지만 기본은 웹툰이 원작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만큼 이게 단계 단계 웹툰에서 애니로 그다음에 이제 극장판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이 극장판 같은 경우 너무 무겁기 때문에 우리가 유튜브나 이렇게 짧은 단편으로 하면은 이게 세계하고도 유통 그 구조들을 플랫폼을 통해서 확장해 나가고 그 한 편만 IP 하나만 터져도 그거를 도시 전체에 캐릭터화하고 컨텐츠화해도 경쟁력이 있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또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지금은 이 유튜브 그 인터넷 이것 때문에 순천에서 터져도 이게 세계적인 아이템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글로벌화하기 위한 어떤 비전을 어떻게 좀 세우고 계세요?
작년에 저희가 예비 사업으로 올텐가라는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무슨?
올텐가. 콘텐츠 산업 비전 선포를 함으로써
예, 예.
시민들이 체험할 수 있는 문화 프로그램, 그다음에 관련 기업들을 초청해서 산업전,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했거든요.
박람회 같은 거네?
그러죠. 그게 이제 거기에 저희가 이틀간 진행을 했는데 20만 명이 왔었고 시민들 20만 명이 오천 그린광장에서 그 드론 쇼를 보면서 비전 선포했던 그게 이제 올텐가고, 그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산업전을 연결하기 위해서 그러죠.
예, 예, 예. 예. 그래요? 아. 예. 그거 작년 가을인가 했던 거 아니에요? 맞죠? 예, 예.
11월 2, 3일 날 했었습니다.
예, 예, 맞아. 예, 예, 예.
근데 원래 그 3일간 계획을 했었는데 하루 비가 와가지고 이틀간 진행을 했었는데 20만 명이 왔었고, 거기에 이제 해외 기업들도 초청을 해가지고 비즈니스 데이를 운영을 했거든요.
네. 네, 예.
네트워크 교류를 위해서. 근데 거기에 55개 기업들이 참여를 했는데 20개 기업이 해외에서 참여를 했습니다.
세계 기업들이? 해외에서.
그러면 이게 글로벌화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저희가 잘 가꿔진 생태 자원이 있습니다.
네.
정원, 그다음에 이제 그 순천만, 또 우리가 문화유산에 지금 콘텐츠를 입혀서 글로벌화 한다는 전략이거든요.
네.
그런 만큼 그러니까 우리의 순천만 같은 경우는 세계적인 자원이기 때문에 거기에 문화 콘텐츠를 입히면 반드시 세계와 경쟁할 수 있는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때 20만 명 온 게 마지막 날 공연 팀 때문에 걔네들 보려고 많이 왔다고 난 들었는데. 좀 도발적인 질문인데. 예.
그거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콘텐츠가 어느 특정 계층이 아니고 3대가 다 즐길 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어린이에서부터 3, 40대, 60대, 70대도 예전에 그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콘텐츠거든요.
네.
그래서 전체가 20만 명 왔는데 우리가 순천 시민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한 55% 이상이 참여했다고 저희가 분석이 됐었거든요.
네. 그러면 저는 옛날 만화책 세대라 우리 김선순 국장님도 만화책 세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만화방 가던 세대. 우리 때는 이현세, 허영만, 고행석 이런 사람들 알잖아요.
많이 많이 보셨네요.
예, 예.
<laughs>
그러면 허영만 씨 같은 경우는 바로 여수야. 그리고 고행석 분도 저기 광양 분이고 이런 분들을 한번 오게 하거나 아니면 또 웹툰 작가로는 강풀, 연상호 이런 사람들 초청해서 강의하면 나는 들으러 갈 것 같은데.
그러죠.
작년 프로그램에서도 그런 유명하신 분 초청해서 강의한 프로그램이 있었고요.
아, 그래요?
저희가 아까 residency 사업들을 한다고 했는데 그 사업에 이현세, 그다음에 아직 강풀 작가님들 접촉해서 뭐 3개월이든 1개월이든 여기서 작품 활동 하시고 그 노하우를 조금 알려줄 수 있도록 교육시킬 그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몰랐구나. 예. 예. 네. 아, 그래요? 예. 아, 그런 프로포즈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유명한 사람들 얘기해야 청취자들이 좀 아, 귀하고 듣죠. 아, 그렇구나. 다 하고 계시는구나. 예.
작년에는 윤태호 작가 초청해가지고 예, 강의했습니다.
아, 윤태호 작가 왔었어요? 아, 내가 몰랐구나.
아, 예.
제가 경남에 좀 가 있느라고 몰랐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요. 아무튼 이렇게 문화 도시로서 순천이 좀 어떤 이미지를 가지려고 노력하고 계시는데 지금 전남 동부본부에 세 개 국이 있잖아요. 그중에 하나가 문화융성국이잖아요. 지금 이 문화도시도 아까 15%는 도비 매칭이고 35%는 저기 순천시 매칭인데 도하고 협업이 좀 돼야 되잖아요. 어때요?
지금 문화융성국에는 세 개과가 있습니다.
네.
문화예술과, 자원과, 산업과.
아.
이게 이제 순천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도가 가지고 있는 문화 인프라, 그다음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기가 굉장히 용이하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국가 공모라든지 도의 지원들을 유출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소통이 잦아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에서는 굉장히 협력적이고 또 빠른 시일 내에 소통할 수 있는 구조라 굉장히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 신년 대담 때 제가 노관규 시장님하고 인터뷰할 때 그때도 문화 얘기를 많이 했어요. 노관규 시장님 뭐라 했는지 한번 들어보고 갈게요. 정원으로 어느 정도 성장됐어요? 순천은? 이제 뭘 해야 됩니까?
850만 왔거든요, 작년에.
예, 예.
물론 정원만 430만이 왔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네.
이제는 시내로 끌어당겨야 되거든요.
네.
이것이 웹툰 애니메이션하고 문화도시 사업이 여기에 플러스가 돼야 됩니다.
아.
같이.
음.
그래야지만 예컨대 중앙동에 서울이나 어디에서도 누릴 수 없는 완전히 젊은이들의 해방구처럼 여기가 만들어진 웹툰과 애니메이션이 뒤에 뒷받치고 있는 예컨대 온 캐릭터들이 여기 와야지만이 아무 신경 안 쓰고 돌고 같이 할 수 있는, 또 여기에서 맛볼 수 있는 음식까지 같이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울려져야 되거든요.
음. 네.
그리고 요즘에 지금 무안공항에 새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로 곤욕을 치르지만 우리는 조금 경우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보고 있는 흑두루미라든가 이런 것들도 작년에 처음으로 우리가 이제 상품화해서 왔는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요 관광산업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문화산업하고 같이 합류가 돼서 가는 전략들이 우리가 올해 짜고 있는 전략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문화와 관광의 접목이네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노관규 시장이 이제 문화와 관광의 접목 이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문화국장이 아니라 문화관광국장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문화 도시가 결국 관광으로 이어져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어떤 비전? 아까 뭐 이 캐릭터를 보기 위해서 와야 된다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크게는 관광 쪽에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문화는 관광의 가장 강력한 컨텐츠이자 또 차별화된 경쟁력입니다.
네네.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순천은 생태, 정원, 유산의 문화 컨텐츠를 결합해 이를 관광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전략을 추진 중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순천만 국가정원, 원도심의 스토리, 캐릭터, 체험 요소들을 더해서 그러니까 관광이 단순히 보고 즐기는 것을 넘어서 또 머물고 그러죠.
네. 체험까지, 향유까지. 예, 예.
한국까지 하는 문화 그 컨텐츠로 이렇게 확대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네.
그러니까 문화와 그 관광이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살리는 통합 전략이 순천이 지향하는 방향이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23년 정원 박람회도 성공한 경험을 바탕으로 문화 관광 전략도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전 여기서 좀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뭐냐면 다들 그 지자체 물어보면 체류형 관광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루 왔다 가는 관광은 지역 경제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1박이라도 하고 먹고 자야 된다.
잘.
근데 사실은 처음에 순천이 한 10년 전에는 그래서 에코그라드 호텔도 유치하고 호텔 업계 숙박 업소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전략도 있었지만 근데 사실 숙박이 여수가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바다를 보고 자고 싶거든요. 그래서 바닷가에 숙박이 있어요. 그러면 굳이 여기가 숙박을 해야 되는가? 하나 이 방향이 있고, 두 번째 그럼 여수와 연계된 숙박이 되는 여수와 연계된 어떤 통합 관광 컨텐츠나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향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 국장님 어떤 쪽이에요?
저희가 이제 지역에서 사람들이 오면 아까 체류 시간을 굉장히 늘리기 위해서 다양한 체험 활동 또 즐길 수 있는 그 요소들을 굉장히 강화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네.
여수, 광양, 순천 같은 경우에는 경제 같은 권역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 같은 권역이에요. 예, 예.
그래서 박람회 때도 저희가 그 전략들이 순천에서 머물고 또 상생 방향으로 여수에서 숙박시설 좋은 만큼 거기서 자는 부분들도 같이 협력해가지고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예. 같이 해요? 예, 예.
근데 이제 순천 같은 경우에는 큰 뭐 호텔들은 없지만 마을 곳곳에 스테이형, 체류형 그 숙박시설이
네. 그래, 한옥마을 같은 것도 한옥 스테이도 많이 만들었었고요. 예, 예, 예전에.
그러죠. 있고 또 정원에 워케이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그 수요자들에 대해서 공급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때도 그 시장님, 노관규 시장님도 그러더라고요. 꼭 숙박을 꼭 순천에서만 고집할 이유는 없다. 같이 상생하면 된다라고 하는데 순천은 연간 관광객이 몇 명이나 와요?
그래 연간해서 이제 전체 관광지 하면 1,000만은 네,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여수가 한 1,200에서 1,500만인데 순천도 그렇구나.
그렇죠. 저희가 관광지가 국가정원 순천만, 낙안읍성, 송광사 선암사를 이렇게 전체 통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볼 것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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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전체 합하면 저희가 이제 뭐 연간 1,500만 이렇게 찾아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문화도시 쪽에서 그 웹툰 컨텐츠로 이게 돈을 땄기 때문에 웹툰 얘기만 좀 했는데 실질적으로 시민들이 느껴야 되는, 그러니까 꼭 웹툰만 아니잖아요. 문화라는 게 공연도 있고 미술도 있고 이런 부분, 제가 아까도 초반에 얘기했지만 재즈살롱 같은 거 정말 사람들 많이 와서 호응 너무 좋았거든요.
그렇죠. 재즈 살롱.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만드실 거죠?
그러죠. 굉장히 확대. 올해는 작년보다 시민들의 문화 창작 지원 사업들 또 각기 본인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 전시나 미술, 그다음에 공연이나 이런 그 활동들을 강화하기 위해서 보조금 사업들도 굉장히 늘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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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내가 이거 문화도시, 제가 문화도시 이거 보니까 1인 1 캐릭터? 순천 시민 1인 1 캐릭터 사업.
네, 예.
이거는 뭐예요?
그러니까 28만 시민들이 1인 1 캐릭터를 가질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추진하는 사업이고 작년에 한 1,000명이 이 사업에 참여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앞으로는 28만 명이 다 개인의 각자의 캐리커처를 가질 수 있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아, 내가 참여해서 내가 캐리커처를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
전문가가 가서 그려주는 거, 캐리커처를 하는 거죠.
아, 같이 도와주면서.
그래서 올해부터는 직접 찾아가서 마을별로 캐리커처 작업을 하고, 내 캐리커처가 마음에 들면
오. 아, 그래요. 아, 자기 캐리커처.
본인 그러면은 상가 이런 부분들은 내 캐리커처를 상호로 이렇게 같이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식당 가면 앞치마 같은 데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28만 시민이 자기 상징을 갖는 거잖아요.
그러죠.
이건 응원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그런 거 있으면 저 먼저 가서 좀 캐리커처 만들고 싶네.
아, 그럴까요?
저도 우리 유튜브나 이런 거에 내 캐리커처 띄우는 게 좋잖아요. 제 얼굴보다는 훨 낫지.
그러죠.
네.
바로 달려오겠습니다.
네, 그래요.
캐리커처.
마지막으로 문화도시 순천 이렇게 만들 테니까 시민들 기대해 주세요. 한 말씀 해주시죠.
문화는 도시를 바꾸고 또 사람을 모이게 하고 또 일상을 풍요롭게 하는 사업입니다.
네.
그런 만큼 순천시가 문화의 힘으로 새롭게 도시를 이제 열고 있는데요.
네.
여기에 가장 큰 힘은 시민들의 참여와 관심이 가장 큰 힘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올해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문화도시를 향해 가는 순천의 모든 것을 지휘하고 있는 우리 김선순 문화관광국장과 함께했습니다.